허시가 졸지에 나타나는 거야. 졸지에. <laughs> 맞죠? 그 다음 또 허시가 지금은 더 위험해, 그때보다. 맞아, 맞아. 남중국해가 중국과 대만이 전쟁이 나느냐 마느냐, 우리의 무역선이 왔다 갔다 하는 남중국해가 일본의 무역선이 왔다 갔다 하는 남중국해를 중국하고 미국이 싸우니까 일본이 또 가세해가지고 싸우고 있어요. 그 까딱하면 그 중국 대만 때문에 또 저게 세계 대전이 일어날 수도 있어서 내가 그건 안 일어나게 했어. 알겠죠? 남중국 때문에 싸울 시기, 기밀이 없어요. 계속 저기는 심리전만 하는 거예요. 왜? 일본의 무역선이 왔다 갔다 하고 우리나라 무역선이 왔다 갔다 하고 중국의 무역선이 왔다 갔다 하는 길목이에요. 저거 전쟁이 나면은 일본, 우리나라도 가만히 있을 수가 없죠. 그래서 저거는 심각한 우리의 목구멍이야. 목구멍. 그 목구멍에서 전쟁이 나면 되겠어요? 그래서 내가 전쟁 못하게 해라. 전쟁 안 납니다. 어. 그래서 시진핑은 또 장기 집권을 해야 되기 때문에 중국 경제가 굉장히 안 좋은 데다가 장기 집권으로 십 년 집권을 했는데 앞으로 오 년을 또 더 집권하려고 하죠. 이러다 보니까 대만하고 전쟁해가지고는 경제적으로 이득될 게 하나도 없어요. 그냥 대만에 쳐들어갔다. 미군 폭격기가 순식간에 중국의 산업기지를 딱 하루 만에 다 폭격해버려요. 그러면 그걸 세우려면 백 년 걸려. 그럼 중국은 백 년간 거지 생활을 해야 돼. 공장이 뭐 없잖아. 다 폭격 맞아버려. 그거는 저 미국 애들은 보단만 누르면 그냥 사방팔방에서 포탄이 날라들어. 뭐 그런 시스템이 돼 있어요. 또 보단 하나 탁 누르면 모든 중국의 네트워크 이 시스템이 마비가 돼버려요. 어, 아주 첨단 무기를 가지고 있으니까 그걸 한번 잘못 건드렸다간 끝나는 거예요. 전쟁 함부로 없는 시대가 왔어요. 전쟁을 함부로 할 수 없는 시대가 왔다니까. 북한이 우리를 쳐들어오냐, 쳐서 보단 하나 누르면 그냥 북한 전체가 암흑천지. 어, 모든 핸드폰이 안 되고 교신이 안 되고 탱크가 갈 수가 없어. 어, 간단하죠? 그런 시절이 지금이기 때문에 전쟁할 수가 없어. 알겠죠? 그래서 한반도의 안보를 내가 여기 앉아있지만 상당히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어. 내가 와 있으니까.